최고의 에너지 효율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삼성 비스포크 일 등급 김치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사구공엘의 넉넉한 용량과 four door, 삼 룸 설계로 다양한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 가족 모두의 식생활에 최적입니다.
Artlist dot I O.
디지털 인버터 컴프레서와 메탈 냉각 시스템이 냉각 효율을 높이고 전기요금도 절감해 경제적입니다. 독립 냉각 시스템과 다채로운 보관 모드, 칸칸 청정 용기 여섯 개로 위생과 신선도를 유지하며 와이파이와 스마트 진단 기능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성능이 뛰어나고 사용이 편리하다, 용량이 넉넉하고 냉장, 냉동 모두 만족스럽다, 이어 긍정적인 평가를 아끼지 않습니다. 뛰어난 품질과 효율성을 갖춘 이 제품으로 건강하고 신선한 식생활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